이거는 이미 망했어.
원래 이게
반지?
찐.
아, 이게 다 나온 건가? 맛있겠다.
이제 드셔도 되십니다. 집게 필요하세요?
아, 아니요.
네, 더 드릴게요.
맛있다.
반찬 맛있어.
이것도 맛있다. 맛있어.
알겠습니다.
유채꽃이 폈을까?
지금
왔습니다. 유채꽃이 피라고 다 졌어.
엄청 예쁘네. 같이 가. 나영아, 너 숲속의 공주님 같아.
야, 강아지 있는데?
어디? 커?
어, 너 만나기 3초 전.
아이고.
야, 하지 마, 하지 마. 달려온 영혼이야, 쟤. 안 먹혀.
자유로운 강아지.
저요.
하이도.
어디 갈지 찾으셨어? 오빠 휴게 편의점. 침이 계속
응?
상간으로 이렇게 가로질러서 가는 거고, 중흥문은 밑으로 내려갔다 가면 또 돌아서 해안가로 이렇게 가는 거죠.
응.
예! 이 소스가 맛있대요. 초고추장에 마요네즈 뿌리는 거 내가 다 봤지.
지구 위의 바다.
너무 맛있겠는데? 이 귀여운. 잘 못 찍었어. 비자림 가는 길. 미안합니다. 영상을 잘 못 찍었어.
사람.
A 코스로 가서 안 힘들면 B 코스까지 가고 힘들면 돌아오고.
응. 나랑 여긴 왜 이렇게 따뜻해?
몰라. 갑자기
어? 피 어디 있어? 뺐지요.
천년의 숲. 비자림.
이 자리.
비자림. 한번 코스를 한번.
네. 천년의 숲.
이 자리야?
손으로 먹자. 아니면 입 안 대고. 어때? 너무 귀엽다.
뭔데?
고양이.
너 고양이 안 좋아하잖아.
아니야.
이거 신기하다.
저기 걸려있는 저거 예쁘다.
엽서?
응. 아니, 나 이거 말하는 건데?
응? 뭐야, 그럼?
고기. 재밌는 거 많네.
응?
재밌는 거 많네.
저거 소스 해야 돼.
응?
벌써 어두워졌어. 밑에까지 저어 먹어야 되네. 그게 우도 양념 뭐 그런 소스인가 봐.
땅콩?
어.
왜 이렇게 많아?
그니까. 짠.